네, 반갑습니다. 코박사 단타방송입니다. 자, 캣인어독스월드. 자, 7월 들어서 집중하셔야 된다 설명드렸는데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구간도 위로 올라왔을 때 던지기보다는 조정을 받았을 때 오히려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왜 그런지 하나씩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 차트를 좀 길게 해놓고 본다면 업비트 상장될 당시에는 모멘텀도 괜찮고 수급이 일시적으로 몰리다 보니까 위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괜찮은 자리고 많은 분들이 좀 주목하셔가지고 재미도 보셨어요. 자, 그리고 지금 쭉 하락을 보인 다음에 이제 박스권을 만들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데 하나의 모멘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괜찮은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데, 다만 뉴스가 힘을 받고 움직이게 되면 이전에 뭉쳐있던 물량들을 소화를 시켜야 되겠죠. 한마디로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는 경우의 수를 따져봤을 때 치고 빠지는 단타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지 않게 되면 엇박자가 나면서 손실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단타를 주로 하는 트레이더들 현재 위치 아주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죠. 우선 관련 기사들 좀 살펴볼게요. 이번 주 미국에서 암호화폐 관련된 법안이 통과될 예정이었는데 이게 취소가 되었다가 다시 통과가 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죠. 이미 법안 얘기가 나왔을 때 쉽게는 되지 않는다, 한 차례 마찰음이 나온다 말씀을 드렸고, 자, 거기서 오히려 저가에 잡으신 분들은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사실 이제 이런 기사들은 이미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뛰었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따라 붙어버리면 손실이 가중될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이전하고 코인 시장이 아무튼 좀 많이 달라졌어요. 이러한 뉴스들이 빠르게 반영이 되면서 조정을 받을 때는 순식간에 밀려버리고 잘못 잡아버리고 팔아버리면 손실이 확정이 되거든요. 자, 결국 이러한 기사들은 단순 보도가 아니라 가격을 조정을 줬다가 끌어올리는 하나의 작전의 시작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것들에 당하지 않으려면 결국 남들은 가지지 못한 새로운 기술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치고 빠지고 나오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단타 타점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는 코인이 오르든 내리든 남다른 기술이 있어야 결국에는 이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오랫동안 단타 차트를 활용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요, 업비트 상장된 다음에 자, 상장 고가에서부터 여기까지 조정을 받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조정을 받을 때도 어김없이 반등을 줍니다. 이렇게 반등을 주다 보니까 바닥이겠거니 하면서 따라 붙게 되는데, 자, 물량을 세력들이 넘겨버리면서 결국에는 계속 내려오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죠. 역시 단타 차트에도 하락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라인이 형성되어 있죠. 전체적으로 하락 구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바닥을 잡고 올라갈 때 보시면은 어김없이 코박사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일단 여기서부터는 하락이 멈춘다라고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더 올라갈 것 같지만 이렇게 빠지게 되거든요. 빠질 때는 어김없이 코박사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자, 조정이 나오니까 조심하라고 알려주죠. 자, 그리고 상승률을 비교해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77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요. 자, 그런데 단타 차트를 본다면 이렇게 바닥을 잡고 올라갈 때 신호대로 따라 하기만 하더라도 오히려 마이너스 77이 아니라 110에 플러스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단타 차트의 위력이죠. 자, 일봉으로 봐도 별 차이는 없습니다. 진짜 급등 직전에 코박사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급피치를 쏘고요. 더 올라갈 것 같지만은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조심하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큰 폭의 조정을 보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반등을 보일 때도 어김없이 코박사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올라가고 빠질 때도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결과값을 비교해 보면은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20 정도 올랐거든요. 자, 그런데 단타 차트로 일봉 흐름에 적용을 하면 20이 아니라 640, 640으로 완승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타 차트를 활용하면은 단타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원칙이거든요. 자, 찐바닥, 눌림목, 결국에는 가장 낮은 가격에 공략을 해서 가장 높은 가격에 정리를 하게 되니까 꾸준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어떤 달은 괜찮고 어떤 달은 안 좋고 그게 아니고 꾸준히 결과값이 좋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단타 차트의 위력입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도 5월 달에 크게 움직인 적이 있거든요. 단순히 캔들만 보면 이렇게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 단타 차트를 보시면은 어김없이 매수 신호가 뜨면서 순식간에 이만큼 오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럴 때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상세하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전략을 설명을 드렸고요. 자, 애니메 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 차례 급피치를 쐈죠. 5월 22일 날 큰 상승을 보였는데 역시 어김없이 코박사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급피치를 쏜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역시 어떻게 접근을 해야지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SNT 같은 경우에도 어김없이 코박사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서부터 순간적으로 위로 튀었는데 제법 많이 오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단순히 캔들과 거래량만 있으면 순간적으로 감을 잡기가 어렵고 결국에는 감으로 거래를 하게 되거든요. 자, 이럴 때는 보통 자, 한두 번 단타를 해서 결과값이 좋으면 투자 금액을 늘리는 순간 생각만큼 결과값이 좋지 않습니다. 왜냐? 원칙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그러한 결과는 다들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결국 원칙 있는 매매가 단타에서는 꼭 필요하다. 이 부분 기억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 코박사의 원칙이 있는 단타 활용하고 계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은 후기 남겨주시고 계십니다. 석 달 동안 물렸던 코인 해결했다. 자, 그리고 매일 매주 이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
역시 단타의 신이다. 자, 그런데 요런 감사의 말씀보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자, 혹시 나도 매일 단타로 내가 가진 코인 살려보고 싶다. 자, 그리고 진짜 급등하는 코인들도 잡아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진짜 저렇게 빨리 올라가는 코인을 잡을 수 있을까 의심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테스트를 해보세요. 만약에 결과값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꼭 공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코인 전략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캣인어독스월드가 3월달에 저점을 잡고 이제 땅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래가 이전만큼 쏠리지 않죠. 한마디로 이렇게 되면은 위로 움직였을 때는 치고 빠지면서 관리를 해줘야 자, 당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량의 시드를 투입하기보다는 단타 차트를 활용해서 내 매집 단가만 관리를 해주면 원하는 결과를 가져갈 수 있고 이 기회를 꼭 살리는 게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제가 공략하는 코인들 있죠. 자, 이런 코인들은 한 달, 석 달 움직임을 놓고 봤을 때 항상 상위권에 있는 코인들을 공략을 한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단타 차트는 결국 이 세력들의 매집 자금을 추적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정확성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코인 시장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매주, 매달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걸 안 놓치니까 매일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강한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이 코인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코인 시장은 이슈몰이, 스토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큰 손들의 움직임이 이 상승을 좌우하고 있죠. 자, 상대적으로 가격대는 낮은데 폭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제가 밤낮으로 찾던 중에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죠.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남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코인 시장을 주무르는 미국 부자들이죠. 자, 그런데 이들의 지갑을 하나씩 추적을 해보면은 하나의 공통된 코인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마침 이 코인은 매집이 완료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서 동시에 이들을 배경으로 자, 이슈몰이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운용자산 이경이라는 이 초대형 금융기관이죠. 블랙록이 최근에 비트코인을 팔고 이더리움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자, 보시면요. 지니어스법이 상원에 통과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시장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 전체의 절반 이상이 이더리움 쪽에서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될수록 이더리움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결국 상승을 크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창시자죠. 비탈릭 부테린 역시 좀 준비를 했었어요. 이더리움 레이어 1을 1년 내 10배 이상 확장을 시키겠다 이러면서 이슈몰이가 되고 있는데, 결국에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인플루언서들이 하나같이 이 이더리움 재단하고 연결된 이 코인을 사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엄청난 기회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미 월스트리트 기관 투자자들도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역대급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코인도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 자, 역대급 상승을 보일 이 코인을 잡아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어떤 코인들보다 가장 빠르게 강력하게 올라갈 첫 번째 코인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숫자 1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구독자 확인하는 즉시 이 코인 정보 알려드릴 겁니다. 자, 고민하다가 엄청난 상승을 놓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행복한 결과를 가져가시길 바랍니다.